어떤 결혼식에서 있었던 일이랍니다. 한 주례자가 순서지에 인쇄된 성경 구절을 주례사 중에 낭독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평상시에는 잘 읽지도 않던 성경책을 주례하는 단상으로 가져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이 꼭 안 하던 짓을 하면 실수를 하는 법이죠. 순서지에 인쇄되어 있던 성경 구절은 요한 1서 4장 18절이었는데 이 사람은 요한 복음 4장 18절을 읽어버렸어요. 원래 이분이 읽었어야 하는 요한 1서 4장 18절은 이렇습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그런데 주례자가 읽어버린 요한 복음 4장 18절은 이랬습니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라디오에서 이제 듣다가 혼자 이제 실컷 웃었던 기억이 나는데, 이번 주 토요일에 우리 배주디 집사님 결혼식이 있어요. 부디 이런 실수가 없도록 은혜로운 예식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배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한번 인사할까요? 참 잘 오셨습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오늘 이 라디오 사연의 주인공인 남편 다섯 있었던 사마리아 여인에 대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 두 사람이 대화를 하는데 등장인물 모두 목마른 사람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물론 둘의 갈증은 서로 다른 종류의 갈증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목마름을 먼저 볼까요? 예수님은 오랜 여행으로 피곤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물가에 앉으셨죠. 마침 물을 뜨러 온 여인에게 마실 물을 좀 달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갈증은 단순한 육체적 목마름이었습니다. 반면 사마리아 여인의 목마름은 말씀을 더 깊이 들여다보며 그녀의 복잡한 사정을 알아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여인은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당시 유대인은 사마리아인들과 상종도 하지 않았습니다. 매우 심한 반감을 갖고 있었지요. 사마리아가 어디입니까? 구약의 분열 왕국 시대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이렇게 나라가 나뉘어져 있을 때 북왕국의 수도였던 곳이 사마리아입니다. 아시리아 제국이 후에 북왕국을 멸망시켰고 포로와 이주민들이 뿔뿔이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마리아 땅 안으로는 이방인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한 지배국이 다른 국가를 정복하면 보통 그 민족성을 약화시키려고 강제 이주 정책을 펼치죠. 다 뿔뿔이 흩어놓는 겁니다. 그리고 원래 그곳에 살던 이스라엘 사람들과 이사해온 이방인들이 섞여 살면서 결혼하게 됩니다. 그래서 생긴 민족이 사마리아인입니다. 쉽게 말해 혼혈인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이들이 혈통의 순수성을 잃어버렸다고 여기며 그들을 미워했고 심지어 그들의 땅조차 밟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유대 땅에서 갈릴리로 이동할 때 사마리아 땅을 지나가지 않고 요단 동편으로 이렇게 우회했습니다. 제가 지도를 몇 장 준비했는데요. 자, 다음 화면을 보여주시면 맨 위에, 요거 다음이요. 맨 위에 빨간색 동그라미가 갈릴리, 예수님이 많이 활동하셨던 지역이죠. 중간에 보라색 영토가 사마리아, 그리고 밑에 초록색 동그라미가 유대 땅입니다. 그럼 유대 땅에서 갈릴리로 가려면 어떻게 가는 게 제일 빠를까요? 다음을 넘겨주시면 그냥 직선으로 통과하는 게 제일 빠르겠죠. 그런데 굳이 유대인들은 어떻게 갔냐면 이렇게 돌아갔습니다. 뻔히 보이는 지름길을 두고도 부정탄다는 이유로 땅조차 밟지 않았습니다. 유대인이 사마리아인을 얼마나 혐오했는지 신약시대 유대 문헌을 보면 더 잘 알 수 있는데요. 벤시락이라고 하는 문헌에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내가 전적으로 혐오하는 민족이 있는데 세 번째는 민족이라 할 수도 없다. 그들은 세일과 블레셋에 사는 자들, 그리고 세겜에 사는 멍청한 사람들이다. 그래서 세 번째가 사마리아인을 가리키는 겁니다. 역사가 요세푸스는 유대 고대사라는 문헌에서 사마리아인을 두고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환경에 따라 자기들의 태도를 바꾸는 믿을 수 없는 부류, 비열한 속성을 지닌 사람들. 그러니까 여러분, 사마리아 사람들이 어떤 취급을 당하고 살았을지 대충 짐작이 되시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마리아 여인이 물을 뜨러 나온 시간이 6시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날의 시간으로 말하면 낮 12시입니다. 여러분, 이 지역에서 정오에 물 뜨러 나가는 건 자살 행위입니다. 너무 덥습니다. 일반적으로 물을 뜰 때는 해가 지고 선선할 때 이렇게 무리를 지어서 갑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아무도 물 뜨지 않는 가장 더운 시간에 그것도 혼자 우물가에 왔습니다. 왜 이런 불편함을 감수하면서까지 왔겠습니까? 사람을 대하기 싫었던 거죠. 무슨 이유에서인지 이 여인은 남편도 여러 차례 바뀌었습니다. 자세한 설명이 성경에 나오지는 않지만 그리 유쾌한 과거를 가진 사람이 아니에요. 그녀의 목마름은 단순한 육체적 갈증이 아니었습니다. 복잡한 내면 깊숙한 곳에서부터 나오는 심리적, 영적 갈급함이었습니다. 그녀는 완전한 유대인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완전한 이방인도 아닙니다. 정체성이 모호한 이 여인은 평생 따가운 시선을 받으며 살았을지 모르지요. 무언가 결핍이 있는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예수님이 친히 찾아가셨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이 지역을 피해 다닐 때 주님은 굳이 이곳에 오셨어요.
그리고 여인에게 물을 좀 달라 하시면서 대화를 시도하십니다. 아마 여인이 좀 놀랐을지 모르죠. 저요? 지금 저에게 말 거시는 거예요? 확인하고 싶었을지 모릅니다. 그녀의 반응을 한번 살펴볼까요? 요한복음 4장 9절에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했다 그랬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다른 말씀 일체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본문 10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이 여자가 아리송했을 겁니다. 도대체 이 사람이 누구지? 생수는 무슨 물을 말하는 건가? 이 우물에 물 풀어왔는데 또 다른 생수가 있다는 얘기인가? 그래서 다시 묻습니다. 11절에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여인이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생수의 의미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설명해 주십니다. 13절과 14절 말씀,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자, 이쯤 됐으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물이 이런 물이 아니라는 것 정도는 알 수 있겠죠? 일반적인 물을 말씀하시는 게 아닙니다. 영원한 생명을 상징하는 말씀입니다. 구원의 기쁨으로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생명수, 예수님 자신을 가리키시는 말씀이었습니다. 구약 성경에도 보면 하나님을 생수의 근원이라고 종종 표현합니다. 생수는 구원의 상징입니다. 그런데 여인은 그 물이 무슨 물인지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본문 15절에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길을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여전히 뭔가 마시는 신비한 마법과 같은 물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다시는 물 풀어오고 싶지 않으니까 그런 물 있으면 저도 좀 주세요. 우리는 이 여인의 모습에서 삶의 갈증으로 자기만의 물깃기를 반복하는 삶, 그러나 늘 만족스럽지 못한 인생을 발견하게 됩니다. 마시고 또 마셔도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 그리고 외로움으로 일상을 되풀이하는 삶. 혹시 여러분의 모습은 아니신지요? 일시적 만족감을 얻고자 발버둥치는 모든 인간의 치열하고 건조한 삶을 엿보게 합니다. 선생님, 그런 물 있으면 저도 좀 주세요. 여기 물 들어오기 싫거든요. 아무도 없는 뜨거운 광야에서 허우적거리는 바로 우리의 모습이죠.
특히 뉴욕과 같은 치열한 삶의 터전에서 살다가 보니 이런 텅 빈 내면을 경험할 때가 아마 한 번쯤은 있으셨을 겁니다. 제가 뉴욕에 사는 분들을 가만히 보니까요, 공통적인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저는 뉴욕에서 산 지 여러분보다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꽤 객관적이라고 제가 자신할 수 있는데요. 뉴욕 사시는 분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성품이 강해요. 성품이 세요. 부인해도 소용없어요. 그렇게 밝혀졌어요. 제가 관찰을 잘 해보니까 다 알아봤어요. 근데 아마 뉴욕과 같은 지역에서 이민 생활에 적응하시느라 아마 여러분도 모르게 그렇게 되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얼마나 힘들게 사셨을까 싶으면서도 때로는 긍휼한 마음이 들어요. 생존을 위해서 반복되는 물깃길을 하다가 내가 죽기 살기로 열심히 살아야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신 거예요. 그래서 그 모습 속에 사마리아 여인의 모습을 종종 발견하곤 합니다. 주님이 갖고 계신 영원한 생수, 구원의 은총에 목말라 있는 사마리아 여인이 다른 사람 얘기가 아니에요. 오늘 예배드리는 내 모습입니다. 신비한 물을 달라고 요청한 여인에게 예수님이 뜬금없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이건 또 무슨 얘기일까요? 영원한 생명수 얘기하다가 갑자기 왜 난데없이 남편을 데려오라고 그러죠? 꺼내고 싶지 않은 얘기입니다. 이거는 들키고 싶지 않은 과거이죠. 누구도 알지 않았으면 하는 자신의 비밀 상자를 예수님이 지금 깨버리고 계십니다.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주님은 빛이십니다. 주님 앞에서는 모든 것이 다 환히 드러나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 앞에서 어떠한 것도 숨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거짓과 가면 없이 정직하게 내 모습 그대로 나와야 합니다. 의사에게 아픈 부위를 드러내야 치료를 받을 수 있듯이 의사 앞에 가서 부끄러운데요, 그럴 수는 없는 거죠. 치료를 위해서는 보여주어야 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의 이런 죄된 모습 하나님 보시면 어떡하지? 나 부끄러운데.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열면 주님은 우리를 맞아주십니다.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을 정죄하려고 그녀의 민감한 과거를 들추신 게 아닙니다. 야, 너 진짜 더러운 사람이구나. 어떻게 5번을 결혼하고 또 6번째 남자랑 살 수가 있니? 면박 주시기 위해서 지금 사마리아 땅에 오신 게 아니에요.
본문 어디에도 여인의 죄를 언급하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애써 사마리아 땅으로 들어오신 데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남편을 불러와라 말씀하신 예수님의 음성은 사마리아 여인 인생의 중심을 건드리는 도전이지요. 지금 그녀가 살아온 거친 삶을 되돌아보게 하는 삶의 근본적인 물음입니다. 너는 지금까지 어디에서 샘을 찾아다녔느냐는 물음이에요. 네가 지금까지 추구하고 찾았던 그곳에 정말 과연 생수의 기쁨이 있었느냐 물으시는 겁니다. 인생 질문이에요. 인생 질문. 고통스러웠겠죠. 자기가 들키고 싶지 않은 과거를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아팠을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환부를 건드려야 치료할 수 있는 겁니다. 진정한 평안을 모르고 늘 헤매는 삶을 사는 그녀의 근본적인 문제를 예수님이 치료해 주시고 싶으셨던 거예요. 너 이런 것 때문에 마음 아프지? 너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이 시간에 와서 물 뜨고 있는 거잖아. 그거 내가 해결해 줄 수 있어. 이 여인의 경우 그것이 남자 문제였을 뿐, 사실 우리도 뭐 다 똑같은 사람들 아닌가요? 100번, 1000번 똑같이 찾아다녔지만 늘상 만족이 없었던 경험 다 있으시잖아요. 사마리아 여인은 당황했지만 그녀의 대답이 꽤 흥미롭습니다. 본문 4장 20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이 질문이 좀 웃깁니다. 여러분이면 내 속마음을 지금 쪽집게처럼 알아본 능력자가 앞에 있으면 여러분은 뭘 물어보고 싶으시겠습니까? 내 삶에 유익이 되는 뭐 이기적인 질문 하고 싶지 않을까요? 선생님, 어떻게 하셨어요? 대단하시네요. 제 미래도 그럼 한번 봐주실 수 있나요? 제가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선생님? 제가 누구 라인에 서야 성공할 수 있겠습니까? 뭐 이런 거 물어보고 싶지 않겠습니까? 만약에 정말 이 여인이 그렇게 성적으로 부도덕한 여인이었다면, 예수님 대단한데요? 제 마음에 쏙 드시네요. 혹시 제 7번째 남자가 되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뭐 그런 얘기 하고 싶었겠죠. 그런데 여자가 그런 거에 관심이 없습니다. 자신을 꿰뚫어 보신 예수님께 물었던 간절한 질문 하나, 기쁨과 만족이 없는 삶의 한복판에서 터트린 질문은 다름 아닌 예배하는 것에 대한 궁금증이 있었어요. 어디서 예배해야 하나님을 진짜 만날 수 있는 건가요? 그녀에게 간절한 영적 목마름이 있었던 겁니다. 어쩌면 그렇게 부도덕한 여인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이제 예수님이 애써 사마리아 땅으로 오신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여인을 만나셔야 했어요. 요한복음 4장 초반에 보면 예수님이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그러셨어요. 굳은 의지가 담겨있는 말씀입니다. 꼭 그리로 가셔야 했던 거예요. 왜? 이 여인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영적으로 갈증을 누리며 허우적거리는 이 여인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의 생명수를 주시는 것이 주님의 뜻이었습니다. 상종도 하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대우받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 사람을 회복시켜 주셔야 했습니다. 여인은 참된 예배의 장소가 궁금했습니다. 당시 사마리아인들이 유대인과 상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한 장소에서 예배도 드리지 못했어요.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사마리아인들은 그리심산에서. 이제 지도를 한번 더 볼까요? 보라색 위에 있는 게 사마리아 영토고 아래에 초록색 영토가 유대 땅입니다. 다음 화면을 보여주시면 그 안에 작은 동그라미가 예루살렘과 그리심이에요. 상종도 하지 않으니까 예배도 같이 못 드리는 거예요. 너희들은 이 산에서, 우리들은 이 산에서. 여인이 궁금했던 겁니다. 어디서 예배해야 진짜 하나님 만날 수 있나요? 오늘날도 장소 가지고 따지시는 분들 많지요. 본당이냐, 부속 예배실이냐, 1층이냐, 지하 예배실이냐, 대예배실이냐, 소예배실이냐, 본교회냐, 지교회냐, 이런 걸 가지고 또 따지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장소를 궁금해하는 이 여인에게 예수님이 아주 유명한 말씀으로 답을 주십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과 24절 시작. 아버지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실까요? 영과 진리로. 네, 한 번 더, 영과 진리로. 우리가 사용하던 예전 성경은 신령과 진정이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게 틀린 표현은 아닙니다. 그런데 바르게 좀 개정된 우리가 사용하는 개역 개정에는 영과 진리라고 나와 있어요. 이게 헬라어 원문에 더 충실한 번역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도 이왕이면 우리 성경에 나오는 용어를 쓰시는 게 좋겠죠. 영과 진리로. 이 말씀은 무슨 예배 분위기를 엄숙하게 만들어야 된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무슨 개인의 영성이 뛰어나야 한다는 그런 뜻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예수님이 가르치신 진리의 가르침 안에서 예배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한 번 더 따라해 볼까요? 영과 진리로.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 2% 부족할 때는요, 한국에서 한때 이제 인기를 크게 끌었던 음료수 이름이에요. 음료수 이름이 2% 부족할 때예요. 이게 아직 생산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 광고가 히트를 쳤어요. 전설의 광고라고 기억되는 이 제품의 CF에서 나오는 유명한 문구가 오랫동안 회자되었습니다. 혹시 기억하시나요? 사랑은 언제나 목마르다. 이 CF가 되게 황당합니다. 음료수랑 아무 관련이 없어요. 되게 유명한 남자 배우가 여자 배우가 나오는데요. 막 둘이 싸워요. 막 널 만나고 되는 게 하나도 없어! 막 그러면서 가! 가란 말이야! 그러다 갑자기 2% 부족할 때 사랑은 언제나 목마르다. 무슨 상관이지? 그런데 그 CF가 엄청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 멘트가 마음속에 좀 오래 남았어요. 오늘 우물가에 있는 그 여인이 바로 목마른 여인이에요. 어딘가 비어 있어요. 2%가 부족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렇게 기쁜 모습으로 여러분 예배에 나오셨지만 솔직히 여러분의 속에도 무언가 부족한 거 있으시잖아요. 사람 만나러 물들어 가는 시간을 피해서, 사람들 피해서, 가장 뜨거운 시간에 사람들 피해서 가는 그 마음, 우리는 없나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런 여인을 만나주셨습니다. 당시 사람들의 일반적인 견해와 관습으로 보면 이건 스캔들입니다. 뉴스거리입니다. 어떻게 유대인 랍비가, 그것도 메시아라고 하는 사람이 사마리아 여인을 만날 수 있나요? SNS 있었던 시대였으면 난리 났을 거예요. 유대인의 왕이라 불리는 예수, 사마리아 여인과 은밀히 내통하다. 말도 안 된다, 말도 안 된다. 예수님과 이 여인의 밀회 과연 적절한가? 하여튼 떠들어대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거 어떻게 해야 되죠? 유대인의 혈통에 먹칠하는 랍비 예수. 그래서 제가 SNS 안 해요. 누군가 그랬죠. 그건 시간 낭비라고. 그런 여인에게 예수님이 심방을 오셨어요. 여러분, 목마른 자를 찾아가시는 게 우리 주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심방 요청하라 그랬잖아요. 다들 그래. 아유, 목사님 바쁘실까 봐 저는 좀 나중 순서. 아니에요. 간절한 자가 먼저 찾는 거예요. 할렐루야. 간절하시지 않으면 내년에 갈게요. 알았죠? 그 당시 어떤 랍비도 여인과 대화하는 일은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2% 부족한 이 여인, 영적 갈증으로 메마른 여인을 찾아가셨어요.
이 말씀 후반부에 보면 예수님을 만난 감격 때문에 이 여인이 물동이까지 던져버리고 마을 사람들에게 달려갑니다. 그리고 다 불러옵니다. 내가 주님을 만났어. 내가 메시아를 만났어. 동네 사람들을 다 불러와요. 보십시오. 말씀 초반에는 사람들 만나기 싫어서 혼자 물 들어갔는데 진리를 발견하고 났더니 공동체 안으로 뛰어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회복입니다. 함께 기뻐하는 게 회복이에요. 함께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주님의 은혜를 누리는 게 회복입니다. 그럼 그게 안식일의 참된 규례 아니었나요? 십계명의 네 번째 계명이 뭐죠? 차준희 교수님이 다시 오셔야 되겠네요. 1년도 안 됐는데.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여러분은 이 계명을 어떻게 이해하십니까? 우리가 오늘날 안식일을 지키진 않죠. 우리는 주일을 지킵니다. 그러면 주일에 이렇게 교회 와서 주일 성수하고 헌금하고 봉사했으니까 오늘도 천국에 가는 보증수표를 하나 따고 가는 건가요? 만족스럽다. 내가 할 본분을 했다. 아, 지옥 가지 않겠지. 그러고 집에 가십니까? 그게 안식일의 규례가 아닙니다. 십계명의 네 번째 계명을 찾아서 읽어보십시오. 부연 설명이 가장 긴 계명입니다. 거기에 이렇게 나와요. 제가 설명드리는 동안 우리 반주자님들은 나와서 준비해 주시면 좋겠는데요. 안식일 규례의 진정한 교훈은요, 너와 너와예요. 너만이 아니고요. 나만 예배드리는 게 안식일 규례가 아닙니다. 너와 네 가족, 모든 집안의 노예와 짐승들까지 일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창조주 하나님과 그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는 게 안식일 규례입니다. 다시 말해볼까요? 예배할 수 없는 자들과 같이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너희들이 나서라는 거예요. 아픔이 있는 사람, 환경이 허락되지 않는 사람, 여러 가지 사정이 있어서 예배할 수 없는 자들이 같이 와서 예배드리지 못했다면 죄송하지만 우리는 사계명을 지키지 못한 겁니다. 나 혼자 주일 지켰다고 좋아하고 예배 안 나온 저희는 정죄하고, 아유, 너는 야 천국 가는 십자가 하나 없어졌다 야. 그렇습니까? 내가 그들보다 우월한 신앙인인가요? 제가 보기에는 가장 나쁜 예배자입니다. 내가 예배를 드렸으면 사마리아 여인과 같은 이도 초청해 와야 됩니다. 예수님이 찾아가신 것처럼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남들이 다 욕하는 사람, 다 피하는 사람, 굳이 찾아가지 않아도 되는 그런 사람에게 일부러 시간 내서 찾아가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게 예배자예요. 그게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의 태도여야 합니다. 굳이 경로를 수정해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차 타고 교회 오십니까? 오시다가 굳이 경로를 수정해서 예배에 안 나오는 저희를 내가 데려가야지. 그게 예배자란 말입니다. 목마른 내면에 시원한 생수를 소개하고 그들을 권면하고 그들을 일으키고 우리 같이 예배드리자. 같이 구원받자. 그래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 주변에 있는 목마른 사마리아 여인은 누굽니까? 데려오셨습니까? 아직도 집에 있나요? 다른 사람은 다 피해가더라도 생수 한 잔 제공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처럼 다가갈 수는 없는 겁니까? 데려오세요. 권면하십시오. 오라고 권면해 보세요. 가깝게는 내 가족, 멀게는 우리 이웃, 선교지에 있는 이들까지. 만약 오늘 내가 예배하는 일에만 집중하고 다른 이들이 예배할 수 있도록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았다면 죄송하지만 부끄러운 마음으로 집에 가야 됩니다. 주님 죄송합니다. 혼자 예배 드리러 왔습니다. 사마리아 여인 데려오지 못했어요. 우물가의 여인처럼 나도 여러분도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도 다 목마른 자들입니다. 우리가 먼저 생수를 공급받았잖아요. 그럼 같이 마셔야죠. 우리 다 영적인 갈급함이 있어서 이 자리에 나온 것 아닌가요? 이 휴일에 갈 곳이 얼마나 많습니까? 날도 좋아졌는데. 근데 뭔가 결핍이 있으니까 사모하는 마음으로 오셨잖아요? 그럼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뭔가요? 우리가 예배를 드렸으니 예수님처럼 광야로 가는 거예요. 사마리아를 찾아가는 겁니다. 외로운 광야에서 혼자 물뜨고 있는 사람들을 데려와야 되는 겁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들이 주님의 곁으로 나와서 함께 이 풍성한 식탁의 은혜를 누려야 하는 겁니다. 기도하십시오. 끊임없이 여러분의 가족들 구원받기 위하여 노력해 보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시고 도움도 청해 보십시오. 언젠간 마음이 열릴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세요. 여러분, 사마리아 여인과 같은 이들에게도 주께 하듯 하는 사랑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